안녕하세요. 이 시간을 함께하는 당신께 오늘은 한 가지 조용히 묻고 싶습니다. 며느리와 갈등이 생겼을 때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견디시나요? 며느리와 갈등이 생기면 우리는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나 때는 안 그랬는데. 저 애는 왜 고마움을 몰라? 하지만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고통이 아니라 기대다. 며느리에게도 내가 생각한 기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내가 살아온 방식을 기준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기대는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대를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평온이라는 선물을 받습니다. 공자는 말했죠. 다름을 탓하지 말고 이해하려 노력하라. 며느리는 나와 다른 세대, 다른 환경, 다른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다름은 틀림이 아니라 그냥 다름입니다. 우리는 다름을 인정하지 않을 때 갈등이 생기고 내가 먼저 상처받게 됩니다. 많은 시어머니들이 말합니다. 나는 잘해주려고 한 건데 왜 저 애는 오히려 날 밀어내나? 그럴 때 철학은 이렇게 조용히 속삭입니다. 진심은 말이 아니라 기다림 속에 있다. 너무 자주 말하지 마세요. 너무 자주 챙기지 마세요. 진심은 조용히 묻어있는 정성에서 빛이 납니다. 말이 많을수록 오해는 깊어지고 여백이 있을수록 마음은 다가옵니다. 인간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모두 서툴고 부족합니다. 화가 날 수 있습니다. 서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은 고르지 못해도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기. 대신 따뜻한 밥 한 끼 해두기. 문자 하나라도 부드럽게 쓰기. 이 작은 선택이 관계를 구하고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상황이 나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내 시선이 나를 흔든다. 며느리가 변하길 바라기보다 내 마음을 먼저 다독여 보세요. 자존심보다 존엄을, 불만보다 이해를 선택해 보세요. 내가 평온하면 그 평온함이 집안 전체에 스며듭니다. 며느리와 나는 가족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서로 다른 타인입니다. 타인은 때때로 서운하지만 때때로 나를 성장시킵니다.
오늘도 그런 관계 속에서 지혜를 선택하신 당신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뵐게요.